노트북 연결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ZSCMALLS 십오 점 육 인치 FHD IPS 포터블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색감을 자랑하여 어떤 작업이든 생생하게 표현해줍니다. 가볍고 얇은 디자인 덕분에 노트북 가방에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플러그 앤 플레이 기능으로 즉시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사무용, 미디어 작업, 심지어 유튜브 감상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성능에 만족하며 이 모니터를 통해 작업 속도가 향상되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ZSCMALLS 모니터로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